네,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소프트웨어 교육 페스티벌이 열리네요. 어, 십일월 삼일에서 사일까지 고양 킨텍스 제이 전시장 십 홀에서 열리네요. 아, 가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체험학습으로 여기 가면 진짜 좋은데 안타깝게도 못 가게 됐네요. 가면 음, 학생들 선물도 잔뜩 준비되어 있고요. 네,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인데 이틀 동안 하니까 십일월 삼일은 저 같은 경우에는 조퇴를 하고 한번 가볼 생각이고요. 어, 십일월 사일 토요일은 학생들이 갈 수 있으니까 어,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적서초등학교 디지털 새싹 프로그램 어, 유월 달에도 한번 했고요. 어, 내일하고 네, 다음 주에 여덟 시간 네, 디지털 새싹 신청해서 네, 당첨이 됐다고 하나요? 그래서 어, 이 디지털 새싹이 학생들 간식도 주고 음, 기념품도 주고 굉장히 좋은 기회더라고요. 그리고 한 세 분 정도가 강사가 와서 어, 아이들 한 명 한 명 봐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. 자, 여기 가면 음, 아는 선생님 좀 많이 뵐 것 같긴 한데 네, 뭐 대회 같은 것도 있다고 하고 많이 참여하면 좋을 것 같은데 거리상으로 좀 멀다 보니까 학생들이 참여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여기 보면 킨텍스에서 십일월 삼일, 사일 소프트웨어로 연결되는 우리, 에이아이로 만나는 미래, 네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음, 시간 있는 친구들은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